여님 지금 많이 스트레스 받으셨구나.
<laughs> 왜요? 왜요?
<laughs>
<laughs> 한숨 쉬는 게 들렸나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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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되게 몰래 쉬었는데. <laughs>
한숨은 못 들었는데 뭔가 느껴졌어요.
아, 오늘, 오늘 게임하는 내내 계속 열이 받네. <laughs> 오,
아, 보인다.
한 명 기절.
나이스.
핀이에요? 확인.
주유소에 아직 하나 있고.
아, 주유소 기절?
나이스. 살리러 어디? 대기절. 담벼락 기절 일 번. 안에 하나 더 있을 듯? 나이스.
자, 끝났다.
여기.
기분 좋아졌어.
근데 아까 디오님 이번 회의에 내렸다고 했죠?
근데 그거 확실하지 않아요. 걔 한 마리가 같은 편이면 거기 내렸을 것 같아서 한 건데 한 마리가 글로 가긴 했어요. 딱 그 방향으로.
주방 사이드 먹으려지.
오! 오!
어? 여기 사람 있다.
에.
어, 누가 써? 어, 거기. 빨간 집에 두 마리 있다는 거 아니에요?
저 빨간 집에 둘, 빨간 집에 둘이랑
빨간 집 하나 기절.
네, 기절 아까
에, 판초 있다. 저 판초 하나 들고서는 제가 앞장 쓸게요. 아, 이거 근데 내, 좀 멀리 떨어져서 와요.
마지막 섬광.
너무 뒤에 있지 말고.
네네네, 그럼요.
화장실 쪽 근처 살짝 갔어요.
알았어, 알았어. 와, 와, 와. 따라와, 따라와. 끝났어.
나이스.
어, 여기, 여기 사람, 사람.
어디, 어디, 어디.
지금 맨몸이다, 맨몸. 낙하산 타고 온 맨몸.
죽여, 죽여.
네네.
어디. 아, 여기 집안.
우지, 우지 있는 거 아니야?
네, 기절.
여기 들어왔다. 아, 오케이.
네, 기절이야, 걔.
나이스.
어, 붕대 스무 개밖에 없어요.
어?
뭐야, 보급 뭐야? 뒤에도 있는데?
뭐야 여기 삼 번.
쟤 잡자! 쟤 잡고 조리님한테 바치자.
걔는 어디에요? 삼 번 핀이에요?
아니 그거보다 좀 더 언덕인 것 같아요.
그래, 나. 어, 여기
여기다.
뛰어, 뛰어가는 거.
원숭이 있다. 일바, 일바. 아! 나이스, 나이스.
한 명 기절.
어그로 미쳤고, 어그로 삥뽕삥뽕.
일론님한테 뛰어간다, 여기. 여기 기절.
나이스.
여기 기절 사 번에.
여기 뒤에 하나.
어, 밑에서 쏜다.
아이,
야, 하나 또 기절, 일 번.
나이스.
라스트 하나 어디 있는지 몰라요?
파란핑 돌 뒤인 것 같은데? 밑에 밑에서 걔가 팀인 것 같아요.
어, 비알대 왔다. <laughs> 랄랄랄랄랄랄라.
얘네 총 버렸다. 얘네 뭐지? 얘네 황구인가? 얘네 총 버렸는데 다?
어? 앞에 연막총 소리.
응.
아까 비상호출 타고 온 애들인가?
오, 있다, 있다, 있다. 사운드 난다.
앞에 있다.
단차에 매달려 있다.
쳐버려, 쳐버려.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오른쪽도 있어요. 오른쪽 노란 옷.
어, 내려, 내리지 말아봐요. 일단 차로 쳐버려.
네.
네!
아! 야, 한 번 내려도 돼요?
네가 뭘 할 수?
여기 한 번 몰래 내려.
네.
아, 오케이.
어, 오른쪽에도 있다.
안 보여. 얘 어디 갔어?
이건
여기다, 오른쪽, 오른쪽.
Nice!
어, 수류탄, 수류탄 조심, 수류탄 조심!
아!
<laughs> Nice, nice. 내가 어그로 끌게. 확인해볼게, 내가. 야, 단차 있다, 단차, 단차. 밑에 일 번.
확인. 얘는 여기 수류탄이 없어? 그럼 우리 자기장 밖에요, 이호님. 살려주세요.
어! 안 돼. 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.
왜 안 죽어?
일 번, 일 번, 일 번.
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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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죽였어, 죽였어.
잡았어, 잡았어.
어, 저 이번 A 오토바이 탔고.
네, 집에 있다. 일 번 이 층.
음,
옥상에서 아직 농성 중이야.
어, 이렇게 너무 빨리 나왔네.
바치롱. 위에 있다.
너래도 들어가야지.
저 밖에 나오지. 차로 밀어버려.
그만해!
나이스!
그렇지.
<laughs> Nice. Nice, nice. 어, 팀 킬 뭐야. <laughs> 집에 있고, 집에도 있고.
하나 엎드리지 않았어요? 어디 소리죠?
에, 하나 뛰어나오려고? 하나 일 번까지 왔어요. 저 차 타고 반대쪽까지 갈게요, 저.
오우, 씨.
네, 내가 나 십 번 같은 거 있다.
이거 차 어차피 터질 거예요, 이거. 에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걔 기절, 일 번 기절. 나이스. 하나 어디야?
하나 어디야?
아, 무서운데.
연막 어딘가?
아직 연막 안에 있는 거 아닌가?
뭔가?
보급상자 쪽 혹시.
그럼 십 번 빼고.
어, 내 옆에 엎드렸어 여기.
위에.
사 번 쪽.
와.
혹시 안 보여, 어디지?
다, 딱 사 번 핑 쪽. 사 번 핑보다 조금 뒤에. 자기장 끝 라인.
안 보여.
점점 내려간다 일로. 사 번으로. 지금 이 사 번 웨이 쪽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보였다. 와, 나까지 죽으면 안 됐다.
내가 살릴게.
네?
아,
와우.
Nice.
그냥
Nice nice.
그냥.
나이스.